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자, 이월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용띠들. 자, 이월달 운세 도연보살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서른여섯 살 무진생들 이월달요. 이제 서서히 이제 얼음도 녹고 이제 지렁이가 꿈틀꿈틀거리는 게 아니고 <laughs> 용이 이제 서서히 기저귀를 키면서 이제 용이 꿈틀꿈틀 이제, 어, 거리기 시작하는 그런 이월달이 됐습니다. 이제 괜찮아진다 이 말이겠죠. 하지만 아직은 이제 얼었던 땅이 녹기 시작한 거니까 이제 얼은, 얼은 땅에서 이제 새싹이 이제 뚫고 올라와야 되거든. 그러니까 몸으로 느끼기에는 조금 체감은 안 될 수 있다. 어, 하지만 이제 서른여섯 살 무진생들은 이월달에 오는 이제 직장이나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자영업자들, 영업하시는 분들 서서히 이제 모든 에너지가 이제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다. 그래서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라. 또 이제 주위에 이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귀인의 도움도 받을 수 있다. 자, 귀인의 도움이란 것은 영업하시는 분들은 왜 거래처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있으면은 이제 좋으신 분들이 연결이 돼서 이제 거래처가 조금 이제 새로운 거래처 그렇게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귀인의 도움 때문에 새로운 거래처가 생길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인기도 어, 상승하는 운이고 또 인정도 받고 이제 상승 기류를 이제 타기 시작했잖아. 운이 좋아지는 기류를 타기 시작했기 때문에 뭐가 좋아지겠습니까? 피부도 맑아지고만 얼굴도 펴지겠지요. 어, 다만 아직까지는 이제, 이제 투자나 이제 확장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좀 급한 마음은 좀 접어두시고 종잣돈만 준비를 하십시오. 아직까지는 이제, 이제 얼음이 녹기 시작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시작할 운이니까 무리한 투자 그런 건 비추천입니다. 그리고 이제 애정운도 중요하잖아. 이제 근데 연인들 이제 오래된 연인들도 있을 수 있고 아직까지는 왜 부부 결혼하신 분도 있잖아요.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자존심 싸움 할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것만 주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괜찮습니다. 자, 마흔여덟 살 이제 병진생들 자, 문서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에너지도 들어오고요. 이제 모든 에너지가 이제 뭐 병진생들도 괜찮습니다. 자, 작년에 마흔일곱 살에 이제 움직이는 운이 용띠들이 원활하게 들어왔는데, 만약에 못 움직이셨던 분이 계신다면 이제 다시 이월달 이제 들어오셔서 이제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사업 변경, 이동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조금 마음을 다잡으시고 다시 한번 도전해 보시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셔도 됩니다. 아직 조금 이른, 이른 면은 있지만은 이제 지금부터 준비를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마음만 바빠서 이제 남보기는 번지르 할 수 있지만은 이제 실속이 없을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이제 서서히 이제 금전의 에너지가 열리기 시작을 하니까 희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금전 거래는 비추천이다. 그리고 이제 애정운은 오는 사람은 막지 마라. 그리고 이제 부부는, 부부운은 이제 조금 아무리 부부가 왜 나이가 마흔여덟 살 정도 되면은 사랑으로 사는 건 아니다. 우리는 가족이다. 가족은 어, 의리로 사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지만 서로를 이제 오랜 세월이 된 만큼 배려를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큰 탈이 없습니다. 자, 육십 세 갑진생들. 자, 지금 갑진생들은요, 굉장히 운이 좀 괜찮으세요. 유월달 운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왔고요. 헌문서를 버리고 새로운 문서를 질 수 있는, 어, 그런 운이 들어오십니다. 또 시작, 변동, 변화 그런 운이 강하게 들어오세요. 이제 또 금전 에너지 운도 이제 상승세를 타기 시작하셨고, 또 이제 귀인이나 주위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오세요. 내가 그런 운이 들어올 때는 옆에서 나를 내가 어떤 하는 일이 있다면 굉장히 협조를 받기가 쉬워집니다. 다만 내가 상승기류를 탔다고 해서 너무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거는, 이 세상에 독불장군은 내가 외롭습니다. 그래서 너무 내 주장을 너무 강하게만 내가 무조건 내가 맞다고 우기지만 않으신다면은 나머지는 뭐 그렇게 뭐 썩 나쁜 건 없으십니다. 유월달 운세는. 그리고 뭐 자식에 대한 그런 것도 운도 뭐 크게 나쁜 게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건강은 혈압 같은 거 심장 쪽으로 좀 관리를 하십시오. 개개인마다 사주 어, 구성이 다 틀리기 때문에 또 어떤 분은 조금 횡재수, 조금 목돈을 만질 수 있는 그런 운도 들어오신 분도 계십니다. 자, 칠십이 세 임진생들 용띠분들, 조금 다른 용띠분들에 비해서 이월달 운세가 조금 약하세요. 어, 이제 가족이나 가족 구성원들이 많잖아요. 이제 가족들 때문에 또는 부부, 부부 때문에 생각지 않은 근심이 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게 이제 건강이야. 건강. 칠십이 세 용띠들은 이럴 때는 내가 모든 에너지가 좀 하향 에너지이기 때문에 어, 종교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기도를 좀 많이 하시는 것을 제가 권해드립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월달 운세가 안 좋다고 해서 너무 실망은 하지 마시고 이렇게 제가 달 운세를 하는 것은 나쁜 거는 피해가고 크게 안 좋은 운이 들었을 적에는 조금 내가 조심을 하면은 지혜롭게 넘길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제가 달 운세를 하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자, 이월달 잘 넘기시고 무사무탈하게 잘 넘기시고 삼월달에 또 삼월달 운세를 가지고 삼재팔난 잘 넘겨보자고 도연보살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